네, 안녕하세요, 클라크입니다. 아, 오늘은 매빅 투 프로 어, NDfilter, 또 그리고 착륙 패드, 그 다음에 조종기에 있는 그 보호필름, 요거 개봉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한번 보시죠. 네, 매빅 투 프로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조종기 한번 여기 필름도 한번 바꿔보고, 그 다음에 필터도 한번, 예, 하셀블라드 필터, 이렇게 써있는 필터도 한번 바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먼저 온 거는 그 투도 같을지 모르겠는데 그 필름이에요. 보호 필름. 보호 필름인데 사이즈가 매빅 프로랑 같으면 쓸 수가 있어서 매빅 프로 거로 한번 사봤어요. 예, 한번 사이즈 한번 대볼게요. 예, 동일합니다. 동일하네요. 그럼 이것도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유용 같은 걸로 닦는 건데, 보통 이제 그 스마트폰 커버 하시는 분들이 이제 테이프로 하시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깔끔하게 먼지 하나가 있으면 기포가 생기니까 깔끔하게 좀 닦아주시고, 닦아주시고 일 번 부분인데 일 번 부분을 띄고, 아이고 이거 음, 잘 붙여야 되는데 역시나 제가 하니까 기포가 생겼어요. <laughs> 기포 생겨도 이렇게 밀어내가지고 할 수가 있으니까. 네. 자, 이제 한번 붙여봤는데 기포가 있어요. <laughs> 이런 거는 이제 좀 밀어가지고 제가 밀리네요. 밀려가지고 빠지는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앞에 뭐 키워주고 되니까, 예, 잘 보이죠?
예, 그래서 보호 필름을 한번 붙여봤고요. 음, 또 이렇게 택배가 왔어요. 알리에서 시켰어요. 알리에서 시켰는데 박스 크기도 하여라. 아, 이게 아마 보호 패드랑 그 패드랑 같이 와서 그런가 봐요. 음, 패드도 시켰거든요. 지금 주문한 데는 여기 잘 보이시죠? 피지와이테크예요. pgytech 제가 애용하는 제품이에요. 매빅 프로 때도 그렇고 매빅 에어 때도 그렇고 어, 피지와이테크의 제품들이 예, 깔끔하게 잘 나와서 이 제품을 많이 선호합니다. 어, 이건 랜딩 패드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랜딩 패드는 그, 그 텐트, 텐트 방식으로 된 거 이렇게 펼치면은 이제 동그랗게 돼 있어서 펼쳐가지고 쓰는 방식 있죠. 이제 그걸 많이 썼는데 그게 생각보다 불편해요. 되게. 음, 이렇게 어, 이쁘게 부직포 뭐라 그러죠? 융, 융으로 된 거에 pgytech를 새겨져 있으면서 이렇게 돼 있네요. 가지고 다니기 편리하게 돼 있어요. 아, 이게 또 반사판 똑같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해서 펴면 예, 매트, 오, 네, 어, 스카이 블루도 이쁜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렌지 또 이쁜 것 같아요. 오렌지 하는 게 제일 이쁘겠죠. 이게 보통 그 동그란 판 같은 경우에는 천이다 보니까 팩으로 박아야 돼요. 팩으로 박지 않으면은 이게 날아가는데 이건 좀 무게감이 있어요. 무게감이 있어서 그렇고, 또 패드 자체도 이제 약간 딱딱해서 예, 마음에 듭니다. 울퉁불퉁한 면에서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다음은 요, 요 필터예요. 필터. 그때 제가 개봉하면서 필터 부분을 좀 제대로 못했는데 어, 여는 방법을 안 했어요. 그 렌즈를 잡으면 안 되고 그 짐벌을 잡고 해야 되더라고요. 어, 야, 어, 또 이쁘게 나왔네. 지금 케이스에 다 들어있나 모르겠어요. 어, 프레스. 어, 보이세요? 지금 뭐야, 매빅 에어부터 케이스가 이렇게 나왔는데, 피지와이테크의 필터의 케이스가 이렇게 나왔는데, 어, 이건 좀 또 매빅 에어 때는 그냥 이걸 힘들게 열었는데 이건 좀 눌러서 이렇게, 오, 예, 오, 이쁘죠? 자, 보이세요?
이거 너무 밝아지나? 예. 예, 이쁘게 나왔어요. 오. 보시면 어, 이게 사가 없네. 이게 팔, 엔디 팔, 엔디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조금 강한 걸로 왔네요. 제가 약간 빨간색 좀 보라색 돼 있는 걸 시켰는데 그래서 그렇게 왔나봐요. 자, 볼게요 한번. 예, 필터는 아주 예쁘게 왔습니다. 보시면 예, PGYTECH 써 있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써 있어요. 프로, 예, 엔디 팔 다시 피엘 이렇게 되어 있네요. 묵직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바꾸는 거냐? 이제 하셀블러드 여기 돼 있죠? 예, 이 부분을 잡고 잡고 이렇게 틀어줍니다. 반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을 살짝 틀어주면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지금 이게 하셀블라드 그 마크인데, 네, 이 마크를 여기다가 살짝 틀은, 틀, 턴, 튼 상태에서 꽉 물려주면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네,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한번 제가 켜볼게요. 그 여태까지 그 매빅 프로 때도 그렇고 요 짐벌에다가 요거 장착을 하고 필터를 장착하고 이거를 켜게 되면 좀 무게감이 있어서 그런지 어, 좀 문제가 있었는데 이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짐벌이 제대로 예, 작동이 되네요. 예, 짐벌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쵸, 짐벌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어요. 어, 이거 봐요. 켜도 작동 제대로 하고 있죠. 자, 요거 보시면 이제 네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모르겠어요. 지금 그 카메라 자체가 워낙 좋아서 기본 걸 가지고 약간 어두운 데서도 찍어도 괜찮았는데 F값이 괜찮아가지고, 근데 필터를 하면은 또 어떤 느낌일지 한번 비행하면서 나중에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NDfilter 개봉기, 그 다음에 패드 개봉기, 그 다음에 이거 보호필름 개봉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개봉기 해봤어요. 개봉해봤는데 아, 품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직접 비행을 하면서 이런 것도 한번 사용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비행을 하면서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